마음이나 알자. 1부 마음의 고향. 배꼽 밑에 지혜의 등불. 그런데 말입니다. 필자의 고질병도 성애입니다. 무섭다는 마약 중에서도 성애만큼 지극한 마약이 있을까 하고 많이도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고금을 막론하고 일체중생의 지락은 성애밖에는 없습니다. 필자의 경험으로도 신심으로 느끼는 지극한 쾌락은 애무로 오는 오르가즘밖에 다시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지극한 환각의 오르가즘을 마냥 즐길 수도 없는 노릇이 아닙니까? 필자의 경험으로 미루어 생각을 해본다면 성을 만족하려면 온 천하의 여성이 혹은 남성이 모두 내 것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그래도 한 인간의 성욕구를 만족시키기는 역부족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무량한 인간의 성의 욕구를 누가 무슨 재주로 만족을 시킵니까? 성추행이란 단어의 의미처럼 성기보다도 더 더럽고 냄새나는 추한 곳도 잘 없습니다. 그곳에다가 자신의 성욕구를 채우려고 짐승도 안 가리고 발광을 하는 그대의 성에 대한 욕구를 한 번쯤 생각해 보았습니까? 이 몸이 죽어서 천당을 가고 지옥을 가는 저 사후세계는 제쳐두고 말입니다. 단박에 만악의 고뇌는 모두가 성애로부터 오는 저 엄청난 불행을 어찌 감당을 하시렵니까? 동방의 성인 공자님도 자신의 마음속에서 꿈틀거리고 있는 성의 무법자를 지혜의 낱말인 남녀칠세부동석으로 잘 관리를 하셨습니다. 필자는 성폭력의 무법자 성애를 이 같은 지혜의 낱말로 다스렸습니다. 신욕불행심이요 심욕불행신이면 기군무사녕이라. 몸이 하고자 하면 마음이 들어주지를 말고 마음이 하고자 하면 몸이 들어주지를 말라. 그러면 그대는 무사한 영이로다. 필자도 얼마나 성의 욕구 때문에 욕을 보았으면 이 같은 글귀로 신심을 다스렸겠습니까? 성욕을 채우는 행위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음행이 있습니다. 음행은 일반적인 부부의 성생활을 말합니다. 두 번째로 사음이 있습니다. 사음은 자위행위를 말합니다. 세 번째로 간음이 있습니다. 아내 아닌 다른 여성과 성관계를 맺는 추행을 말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상과 정으로 천당과 지옥이 되는 이치를 밝힌 세존의 말씀을 적어두겠습니다. 누구나 음탕한 성욕이 발동을 하면 저절로 성기에서는 축축한 음액이 흐릅니다. 축축한 애물의 음액은 밑으로만 밑으로만 흘러서 빠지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흘러서 밑으로만 흘러 떨어지는 성질로 말미암아 뭇 중생의 영혼은 욕정의 애물을 따라서 끝없이 사막도로 뒹구는 속성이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반대로 생각이 고상하게 되면 맑고 정신이 가볍고 밝아서 청정한 허공으로 솟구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고요히 앉아서 명상을 하면 단박에 몸과 마음이 경안해집니다. 저절로 신심이 경건해지면서 몸은 가볍고 마음은 자연히 청명해집니다. 그래서 생각이 고요하게 되면 저절로 그 영혼의 세계는 천당이 됩니다. 그러나 부질없는 성정을 탐착하게 되면 자신의 성기에서는 저절로 지저분한 음액이 흐르면서 고약한 악취가 생깁니다. 모든 악취의 정체는 다 세균과 바이러스입니다. 이 같은 세균 바이러스의 악취를 고인들은 도깨비, 귀신이란 뜻으로 매기라 합니다. 자신의 성기에서 들끓는 악취의 매기는 흡사 한여름에 달라붙는 모기 떼처럼 지독한 재앙이 달라붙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애욕의 환각에 빠지면 두 가지 공덕성이 날로 달로 없어집니다. 첫째는 사람의 생명력이라 이름하는 복력이 소멸됩니다. 그러므로 삶의 환경이 기구해집니다. 두 번째로는 맑은 마음으로 생기는 덕력이 없어집니다. 그러므로 덕력이 없어지고 나면 온갖 정신질환을 앓게 됩니다. 그래서 성인들은 애욕을 불구덩이라 했습니다. 이성간의 애무로 일어나는 정신신경의 열은 1200도나 됩니다. 그러므로 성의의 오르가즘을 짐짓 즐기게 되면 소중한 복과 덕의 공덕성이 모조리 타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성인들은 중생들이 즐기는 성행위의 환각을 맹렬한 불구덩이를 피하듯 한다고 합니다. 그것은 실제로 남녀가 성기를 짐짓 마찰시키게 되면 흡사 연철의 자석을 마찰시켜서 일으키는 전기와 똑같은 이치로 전극성 신경전열이 1200도나 일어난다고 합니다.
필자가 생을 두고 경험한 바로는 만고에 어렵고 지극히 난해한 문제는 성욕입니다. 그래서 성욕과 생을 두고 싸워도 보고 협상도 해보았지만 다 실패를 했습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는 다르겠지만 말입니다. 그래서 필자는 성초월로 가는 명상서적을 발간을 해놓았습니다. 그 책의 이름은 배꼽 밑에 지혜의 등불을 밝혀라입니다. 책의 내용은 자신의 미간에다가 붉은 점을 찍어놓고 월상관과 일상관을 함으로써 마침내 실제의 달과 실제의 태양과 같은 달과 해를 각성의 눈으로 보는 삼매를 얻고 나면 만사해결입니다. 성초월의 환희를 비유하자면 꼭 악몽을 꿀 때에 누가 잠을 깨워준 기쁨과 같고, 또한 지독한 연매증인 가위 눌린 사람이 마음은 깨어나려 애를 쓰지만 몸이 전류에 감전된 듯 자유롭지 못할 때 곁에서 누가 몸을 흔들어서 비몽사몽을 깨워준 듯 하여서 저절로 심신이 쾌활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필자의 경험으로 볼 때에 성 문제만은 윤리도덕이나 법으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저 지엄하게 짝이 없는 종교의 엄격한 계명으로도 성은 꼼짝을 않습니다. 왜냐하면 중생의 마음은 몸을 이기지 못하고 또한 몸은 생각을 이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배꼽 밑으로만 사는 중생들에겐 그것이 성이든 중독성 마약이든 간에 누구나 스스로 즐기는 중독성을 영원히 끊지 못합니다. 그래서 신념이나 말이나 글이 아닌 육신의 머릿속에다 밝고 맑은 달과 해를 그대로 입력시키는 명상 수련밖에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그 수행법의 요령은 배꼽 밑에 지혜의 등불을 밝혀라 해서 잘 밝혀놓았습니다. 명상은 망상을 잠재우는 최면술입니다. 그래서 명상은 아무나 잘 됩니다. 하지만 그 명상으로는 결코 육신의 악습을 끊게 하지는 못합니다. 악습을 끊는 지혜는 앎의 문제가 아니라 육신을 죽이는 무던히 참는 고행입니다. 그 고행을 대변해 줄 수가 있는 수련법이 필자가 쓴 책에서 밝힌 월상관 일상관법입니다. 머릿속에서 월상관과 일상관이 일어나면 완전히 성이 말라버린 간해지로 들어갑니다. 간해지에서만이 참선으로 생기는 선정이 일어납니다. 성애에 대한 미련은 말할 것도 없고 성욕이 완전히 말라붙어서 바짝 마른 나무꼬챙이 같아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참선을 하면 자연스럽게 선정이 일어납니다. 선정은 지혜의 불꽃입니다.
선정은 곧 묘각의 빛, 각성입니다. 만약 진정으로 해탈의 대도로 들어가고자 한다면 분명히 절체절명의 각오로 이성을 끊어야 합니다. 끊자면 월상관과 일상관을 반드시 성취하십시오. 배꼽 밑에 지혜의 등불을 반드시 체험하세요. 안녕.